용두애브컴의 LED 조명 시스템은 학교 체육관과 다목적실, 무대 공연장을 위한 최적의 맞춤형 솔루션입니다. 하나의 스위치를 누르면 평범한 실내가 아이들의 무대가 되고 체육 수업부터 졸업식, 작은 연극 공연까지 장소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빛은 단지 어두운 곳을 밝히는 도구일까요? 저희 용두애브컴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에게 조명이란 공간을 살아 숨쉬게 만드는 설계의 시작점이자 사람의 시선을 이끌고 감정을 움직이는 무형의 디자인입니다. 저희는 고출력이면서도 저전력인 친환경 LED 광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무대 위 조도는 선명하게 확보되면서도 전기료와 유지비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RGBW 컬러 시스템으로는 수십 가지 색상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경기와 공연 행사에 따라 조명톤을 자연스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밍 기능과 색상 전환, 그리고 프로그램 연출이 가능해 복잡한 장면 전환도 버튼 몇 번이면 완성됩니다. 전용 컨트롤러를 통해 모든 조명을 한 번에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운영할 수 있고 포그머신과의 연동을 통해 빛과 안개가 어우러진 환상적인 무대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용두애브컴의 조명 시스템은 춘천 스카이워크 야간 경관 조명에도 적용될 정도로 기술력과 품질, 신뢰를 인정받은 업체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장비를 납품하지 않습니다. 먼저 공간을 분석합니다. 조도, 색온도, 동선, 반사면까지 꼼꼼히 체크하고 그 공간에서 가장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빛나는 설계를 제안합니다. 문화 공간엔 분위기 있는 색온도를, 체육관엔 고른 밝기와 안정된 광원을, 무대에선 집중도를 높여줄 컬러 컨트롤과 특수 연출까지 고려합니다. 또한 상담부터 설계, 시공과 사후관리까지 용두애브컴의 모든 작업은 외주 없이 백 퍼센트 직속 인력으로 진행되며 설치 이후에도 같은 기술자가 점검과 업그레이드를 담당합니다. 왜 이런 구조가 중요할까요? 학교나 공공시설에서 장비를 도입할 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바로 설치 이후 누가 책임을 지는지, 에이에스가 안 되진 않을지입니다. 고장이나 설정 오류 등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업체 측에서 나몰라라 하거나 에이에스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 난감한 상황을 겪으신 선생님들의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는 중요한 무대나 행사 중에 조명이 꺼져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저희 용두애브컴의 철칙은 단순히 공사를 마치거나 제품을 납품했다고 끝이 아닌 시스템의 완성과 지속적인 운영, 완벽한 사후관리까지 하나의 세트로서 책임집니다. 용두애브컴의 LED 조명은 지금도 여러 공간에서 활약 중입니다. 춘천 스카이워크의 조명부터 학교 체육관, 공연장, 지역 문화공간, 그리고 관광지까지 우리가 빛을 다루는 방식은 단순한 조도 확보가 아니라 공간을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을 채워 넣는 일입니다. 예산을 아끼는 기술, 운영을 편하게 하는 구조, 감동을 만드는 연출, 빛으로 공간을 디자인하는 기업. 바로 용두애브컴에 맡겨주세요. 공삼삼 이오사 사삼이일 전화 한 통이면 상담부터 견적 문의, 궁금하신 점들까지 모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공간에 가장 잘 어울리는 조명을 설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